안녕하세요. 랜드로버 사용설명서의 디코입니다. 오늘은 23년식 신형 레인지로버 Autobiography 모델의 옵션 사양과 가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 수입되는 23년식 레인지로버 Autobiography 모델은 가솔린과 디젤, standard body와 long body, 5인승과 7인승 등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이번 영상은 모든 Autobiography 모델들의 공통 적용되는 옵션 사양입니다. 먼저 엔진입니다. 530마력의 4.4L 8기통 가솔린 엔진과 350마력의 3.0L 6기통 디젤 엔진 등의 두 가지 엔진 중에서 선택이 가능한데요. 가솔린 엔진은 BMW에서 제공받게 되며 디젤 엔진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함께 탑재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은 8단 자동 변속기입니다. 센터 콘솔에 위치한 기어 selector로 D모드와 S모드 등을 선택할 수 있으며 핸들의 좌우측에 위치한 paddle shift를 통해 수동 변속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22인치 휠입니다. 스타일 1073 디자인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기본 장착되며 23인치 등의 여러가지 휠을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Full size spare wheel이 제공됩니다. 다음은 디지털 LED 헤드램프입니다. 시그니처 주간 주행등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주간 주행등은 헤드램프 디자인을 따라 켜지며 고해상도 adaptive 주행빔으로 인해 여러 대의 전방 차량 운전자의 눈부심을 방지해줍니다. 다이나믹 방향 지시등이 전방과 후방에 모두 적용되었으며 후방 안개등뿐만 아니라 전방 안개등도 탑재됩니다. 다음은 keyless entry 및 자동 전개식 flush door handle입니다. 스마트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도어 손잡이의 버튼을 통해 잠금과 잠금 해제를 할 수 있으며 도어 핸들은 잠금 해제가 되었을 때 자동으로 전개됩니다. 다음은 슬라이딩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차량에 내장된 블라인드를 열거나 닫아서 햇빛을 차단할 수 있으며 열고 닫을 수 있는 슬라이딩 파노라마 선루프는 가볍게 눌러서 tilting이 가능하며 한 번 더 누르거나 깊게 눌러서 슬라이딩 오픈을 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의 도어와 센터 콘솔에서도 블라인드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laminated front 및 rear side glass입니다. 앞도어와 뒷도어에는 모두 이중 접합 유리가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은 열선 wind screen 및 heating washer jet입니다. 앞유리와 뒷유리에 모두 열선이 내장돼서 성에를 제거할 수 있으며 따뜻한 워셔 jet으로 인해 추운 날씨에서도 선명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입니다. 양쪽 사이드 미러에는 열선과 auto dimming 기능이 내장되어 있으며 이에 따라 녹색 필름이 붙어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잠금 해제를 했을 때 approach light가 켜집니다.
다음은 프리미엄 semi aniline 가죽 시트입니다. 1열 시트는 모두 24개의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가 적용되었는데요. 도어의 컨트롤을 통해 자주 쓰는 방향을 조절할 수 있으며 화면을 통해 세부적인 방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2열 시트에는 전동 전개식 rear center console을 포함한 Executive Class 시트가 적용되며 화면을 통해 다양한 방향으로 전동 시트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intelligent seat folding입니다. 인포테인먼트 화면과 트렁크의 버튼을 통해 2열 시트를 전동식으로 folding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메모리 시트입니다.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도 시트의 위치를 모두 세 가지로 각각 다르게 메모리해 둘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열선 및 통풍 시트입니다. 1열과 2열에 모두 열선 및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으며 센터 및 도어 armrest heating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사지 시트입니다. 1열과 2열에 모두 마사지 기능이 적용되었으며 5단계의 마사지 강도와 함께 모두 5가지의 종류와 5가지의 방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동 전개식 cup holder입니다. 2열 가운데 시트를 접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cup holder는 전동식으로 열거나 닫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뒷좌석 컨트롤러입니다. 2열 가운데 시트를 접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화면을 통해 시트와 블라인드 등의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열선 가죽 핸들입니다. Soft grained 가죽 소재의 핸들에는 열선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전동 조절식 steering column입니다. 앞과 뒤 그리고 위아래로 전동 조절이 가능하며 auto 위치에 두면 승하차 시 자동으로 핸들과 시트가 움직여서 공간을 넓게 해줍니다. 다음은 twin blade sun visor입니다. 햇빛으로 인한 눈부심을 방지하기 위해 sun visor 두 개를 이용해서 전면과 측면을 가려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clear sight 룸미러입니다. 룸미러를 일반 거울뿐만 아니라 shark 안테나에 내장된 카메라를 통해 볼 수도 있습니다. 뒷자리에 많은 짐으로 인해 시야가 가려졌을 때 유용합니다. 다음은 센터 콘솔 냉장 보관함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의 센터 콘솔 박스를 냉장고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4존 온도 조절 시스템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그리고 2열의 왼쪽과 오른쪽을 각각 다르게 구분해서 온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설정 가능한 인테리어 mood lighting입니다. 다양한 기본 색상을 선택할 수 있으며 4단계로 밝기 설정을 할 수 있는 인테리어 mood lighting은 액센트, 배경, 발밑 공간 등으로 나눠서 원하는 색상으로 미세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실내 공기 정화 시스템입니다. 미세먼지까지 잡아준다는 PM2.5 필터와 함께 ionizer 기능을 켜거나 끌 수 있으며 이산화탄소 농도까지 컨트롤해줍니다. 다음은 조명식 안전벨트 버클입니다. 모든 안전벨트 버클에는 조명이 제공됩니다. 다음은 SV Bespoke Natural Brown Walnut Venier입니다. 센터 콘솔과 각 도어 등의 인테리어에 적용됩니다. 다음은 광택 메탈 페달입니다. 브레이크와 엑셀 페달에는 메탈 소재의 광택 페달이 적용됩니다. 다음은 전동식 rear side window sunblind입니다. 뒷좌석 양쪽 window에는 전동식 sunblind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조명 처리된 알루미늄 tread plate입니다. 각 도어 하단은 알루미늄 tread plate로 구성되어 있으며 앞도어에는 Autobiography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다음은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 2입니다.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은 Terrain Response라고도 하며 comfort 주행 프로그램 이외에도 눈길, 진흙, 모래 등의 오프로드 주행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 2에는 auto 프로그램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차량의 센서가 도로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적합한 주행 프로그램을 자동으로 선택해줍니다. 다음은 설정 가능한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입니다. 별도의 주행 프로그램으로 선택할 수 있는 설정 가능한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은 differential, powertrain, steering, traction control, 승차감 컨트롤 등의 5가지 항목들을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twin transfer box입니다. High range와 함께 제공되는 low range를 통해 암석길과 같은 극한의 오프로드에서 저속으로 미세하게 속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설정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다이나믹 주행 프로그램을 선택하면 엔진, steering, 기어 변속, 서스펜션 등의 4가지 항목들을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dynamic response가 포함된 에어 서스펜션입니다. 승차감과 주행 안정성을 향상시켜주는 dynamic response가 포함된 에어 서스펜션은 승하차 시 차량의 높이를 자동으로 조절해 줄 수 있으며 오프로드에서 높이를 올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자식 active differential입니다. 센터뿐만 아니라 rear differential lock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프로드 주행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brake hold입니다. 활성화 상태에서 차량이 멈추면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brake hold는 비활성화 상태에서도 브레이크 패드를 깊게 밟아주면 브레이크를 계속 잡아줍니다.
다음은 내리막길 주행 제어 장치입니다. HDC라고도 하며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설정된 속도로 내리막길을 주행해주기 때문에 차량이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다음은 전지형 Progress Control입니다. ATPC라고도 하며 저속에서 설정된 차량의 속도를 유지하도록 해서 차량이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기능입니다. 다음은 전자식 park brake입니다. Toggle 방식의 기어 shift 아래의 P 버튼을 누르면 전자식 park brake가 활성화됩니다. 다음은 블랙 브레이크 캘리퍼입니다. 블랙 색상으로 마감된 브레이크 캘리퍼와 함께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은 TFT 가상 계기판입니다. 디지털 방식의 계기판은 운전자가 원하는 스타일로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으며 다양한 방법으로 차량의 각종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운전석 전면 유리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 계기판의 필수 정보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13.1인치 터치스크린 및 Pivi Pro 인포테인먼트입니다. 곡면 처리된 화면을 통해 Pivi Pro 인포테인먼트를 사용할 수 있으며 haptic 기능으로 인해 효과음과 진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11.4인치 rear seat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뒷좌석 승객들을 위한 디스플레이를 통해 다양한 미디어 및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순정 내비게이션 T맵입니다. 차량의 기본 내장된 내비게이션은 T맵입니다. 계기판 및 헤드업 디스플레이와도 연동됩니다. 다음은 리모트입니다. 스마트폰의 리모트 앱을 통해 원격 시동 등의 원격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으며 유사시 구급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무선 충전 및 시그널 부스터입니다. 센터 콘솔에 스마트폰을 올려놓으면 자동으로 무선 충전이 되며 시그널 부스터로 인해 깨끗한 전화 통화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입니다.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을 무선 또는 유선으로 차량에 연결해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메리디안 시그니처 사운드 시스템입니다. 랜드로버 최상위 사운드 시스템을 즐길 수 있으며 헤드레스트에 내장된 noise canceling 기능이 기본 제공됩니다. 다음은 서라운드 카메라입니다. 3D로 표현되는 서라운드 카메라는 하늘에서 내려보는 것과 같은 360도 화면과 함께 모두 6개의 위치를 통해 볼 수 있으며 전면과 후면을 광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On-road와 함께 제공되는 오프로드 화면을 통해 보닛을 관통해서 보는 듯한 화면으로도 볼 수 있으며 도강 수심 감지 기능을 통해 현재 차량에서 감지되는 물길의 깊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탑승자 Protection Assist입니다. 내 차량이 속도를 줄이거나 멈추는 데에도 뒤따라오는 차량이 속도를 줄이지 않는다면 비상등과 함께 윈도우 및 안전벨트 등의 여러가지 안전조치를 자동으로 해줍니다.
다음은 park assist입니다. 주차장에서 차량의 센서가 감지한 최적의 각도로 주차를 할 수 있도록 핸들이 자동으로 움직이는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주차된 차량 위치에서 출발할 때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각지대 어시스트입니다. 10km 이상의 속도에서 차량 양쪽 사각지대의 물체가 감지되면 경고등으로 알려줍니다. 다음은 충돌 회피 기능들입니다. 비상 브레이크는 AEB라고도 하며 차량, 사람, 자전거, 오토바이 등과 충돌을 방지해줍니다. 후방 교통 경고와 후방 교통 제동은 후진 시 좌우측에서 다가오는 사람과 물체를 감지하고 충돌을 방지해줍니다. 비상차선 유지는 사각지대 어시스트와 함께 작동하며 64km 이상의 속도에서 사각지대의 차량과 충돌을 방지해줍니다. 다음은 차선 유지 어시스트입니다. 64km 이상의 속도에서 방향 지시등을 켜지 않았다면 차선 이탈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다음은 steering assist 기능이 포함된 Adaptive Cruise Control입니다. 설정된 속도로 주행이 가능하도록 해주고 앞차량을 따라 자동으로 속도를 줄이거나 올려줄 뿐만 아니라 속도와 상관없이 차선을 따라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도록 해줍니다. 다음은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입니다. 고속주행 시 운전자의 졸음운전이 감지되면 경고등과 경고음으로 알려줍니다. 다음은 soft door close입니다. 모든 도어를 살짝만 닫아도 좌석이 끌어당기듯이 도어가 자동으로 닫힙니다. 다음은 자동 folding 트렁크 커버입니다. Tailgate를 열고 닫을 때 설정에 따라 트렁크 커버가 자동으로 열리고 닫힙니다. 트렁크에 위치한 버튼을 통해 열거나 닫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제스처 tailgate입니다. 스마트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발로 차는 동작으로 tailgate를 열거나 닫을 수 있습니다. 설정에 따라 기능을 비활성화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모델별 소비자 가격입니다. 개별 소비세 인하분과 대시캠 및 하이패스를 모두 적용한 최종 가격 기준으로 D350 Autobiography Standard Wheelbase 2억 387만원, P530 Autobiography Standard Wheelbase 2억 2427만원, D350 Autobiography Long Wheelbase 2억 997만원, P530 Autobiography Long Wheelbase 2억 3037만원, P530 Autobiography Long Wheelbase 7인승 2억 2527만원입니다. 자, 지금까지 23년식 신형 레인지로버 Autobiography 모델의 옵션 사양과 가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보다 자세한 차량 상담과 함께 좋은 조건으로 믿을 수 있는 딜러와의 연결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에서 함께 운영하는 랜드로버 패밀리 클럽 네이버 카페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잊지 말아 주시고요.
감사합니다.